네, JYP는 원조 걸그룹 맛집이에요. 회사 초대 걸그룹인 원더걸스로 초대박을 터뜨리더니 후속으로 내보낸 미스에이도 그에 못지 않은 성과를 보이고 트와이스는 뭐 말할 것도 없죠. 나중에 JYP에서 동상이라도 하나 세워져야 하는 판이에요. 회사에 여러모로 기여한 게 정말 많으니까요. 뭐 암튼간에 원더걸스, 미스에이, 트와이스로 이어지는 JYP 걸그룹 3왕 계보는 본사에게 걸그룹 명가, 걸그룹 불패 신화란 영광을 누리게 했죠. 그러나 JYP에서 야무진 각오로다가 선보인 새 걸그룹 ITZY 이후로 뭔가 그 명맥이 끊긴 감이 있다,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왜 걸그룹 명가로 불리던 JYP가 최근 몇 년 동안 도통 힘을 못 쓰고 있는 건지 잡지식 총동원해서 한번 떠들어 볼게요. 네, 일단 그 원인을 깊게 파고들기 위해서는 시간을 2007년으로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원더걸스가 국내에서 완전 초대박을 터뜨리자 박진영 형님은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K-팝의 미국 진출이란 꿈을 현실화하려 2년 만에 미국 시장으로 진출을 단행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박진영이 노리고자 한 미국의 틈새 시장은 이른바 트윈 세대라 불리는 8에서 14세 사이에 있는 이들이었어요. 근데 하필 다른 세대도 아닌 트윈 세대여야 했던 이유, 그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미국은 아이들을 위한 아주 안전한 컨텐츠와 성인을 위한 아주 자극적인 컨텐츠로 나뉘어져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양쪽의 특성을 모두 갖고 있는 K-팝으로다가 그 커다란 시장 점유율의 일부를 우리가 좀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근거를 갖고서 말이죠. 또 그들이 공략하고자 한 타겟층이 인터넷 문화에도 어느 정도 익숙해진 상태라 파악했기에 유색인종에 대한 거부감도 덜할 거란 전망도 함께 내놨고요. 그러니까 JYP는 극단적으로 나뉘어진 미국 음악 시장 그 어디에도 소속되지 못한 이들인 트윈 세대를 우리 걸로 한번 만들어보자는 야망찬 프로젝트를 기획한 거죠. 그리고 원더걸스의 초기 활동은 대외적으로는 인상적이었어요. 그들은 조나스 브라더스의 투어 오프닝 매무대에 오르고 빌보드 핫백에 진입도 하고 앨범 판매량에서도 유의미한 지표를 기록하는 등의 좋은 성과를 냈죠. 동시에 한국에서 이런 사실들이 연이어 보도되면서 그들의 아메리칸 드림이 한 발짝 가까워지는 듯 보였고요. 하지만 그 실상을 들여다보면 씁쓸한 구석이 더 컸습니다. 현지 업계 사정으로 인해 아동복 매장에서 앨범을 팔아야 했어도 그 가격은 터무니없이 낮은 숫자로 책정됐고, 06 시즌에 설립한 미국 법인은 3년간 막대한 적자를 봤으며 추가로 벌린 사업에서도 쓰라린 패배의 맛을 봐가지고 얼마인가 JYP는 모든 사업에서 손실을 안은 채 모두 청산해야 했죠. 한편 전문가들은 JYP의 미국 진출 실패의 이유를 두고 현지 사정에 대한 부족한 이해도를 꼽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인가 하고 봤더니 당시에 미국 음악 시장은 잼민이들을 주 타겟으로 삼으면 성공하기 쉽지 않단 얘기였어요. 왜냐면 그 짝동네는 20, 30대가 시장 점유율을 꽉 잡고 있어서 애들 장사론 수익 구조가 안정적으로 발생할 수가 없었죠. 공연을 직접 보러 가는 것도 앨범을 사는 것도 모두 20, 30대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았으니까요. 또 원더걸스의 팬들은 JYP의 전략을 두고서 극단적인 양측 사이에 끼인 세대를 공략한다는 건 꽤 그럴싸한 분석이었지만 그 세대를 공략하는 수단으로 60년대 모타운 레트로 스타일의 원더걸스를 내세웠던 게 큰 문제였다고 입모아 말했고요. 뭐 암튼 이런저런 이유들로 인해 JYP는 매출의 40배에 이르는 손실을 떠안고 국내 리턴을 했죠. 이렇게 미국에서 참교육을 시게 당한 JYP 형님은 회사 시스템의 대대적인 변화를 갖기로 해요. 본인이 모든 걸 결정하는 일종의 상명하복식 체제에서 없는 JYP 시대를 선포한 건데요. 원래는 JYP 형님이 음원 제작, 뮤비, 안무, tracklist 선정 등등 모든 과정마다 자기 손을 반드시 거치게 했는데 앞선 금융 린치를 당하고선 새로운 제도를 도입하기로 한 거죠. 음악선곡위원회를 결성해서 블라인드 형식으로다가 타이틀곡을 공정하게 다같이 정하고 효율적인 일처리를 위해 아티스트 TF를 세우는 등 박진영은 탈 JYP화를 15시즌에 구체화했어요. 그렇게 JYP가 대대적인 체질 개선을 취하고 안정적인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데 성공한 끝에 그들은 19시즌까지 아주 훨훨 날아댕겼습니다. 대중성은 물론이거니와 수익도 아주 달달하게 땡겼죠. 지난 미국에서의 실패가 무색할 정도로요. 그리고 그 중심엔 역시 우리 트와이스 누님들이 계셨습니다. 코어 팬층의 두터움을 나타내는 음반 판매량과 대중성을 확인할 수 있는 음원 차트에서 K-팝 레전드급 파워를 과시했으니까요. 또 그들에 이어서 등장한 있지도 데뷔 시점에 시원시원한 성적을 기록했고요. 하지만 언젠가부터 JYP는 폭풍 성장하는 회사의 덩치에 비해 그들만의 색은 옅어지고 있단 낌새가 포착됐어요. K-팝 전문가인 제가 봤을 때 그게 대강 19, 20 시즌 이후부터라 보여지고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그냥 음악에서 오는 미흡함이 지배적인 것 같아요. 비교적 최근 데뷔한 두 걸그룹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데뷔 때부터 난 다르다고 외친 있지는 데뷔한 지 몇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뭐가 다른 건지 증명해내지 못했고, 엔믹스도 이름을 따른 믹스팝이란 신선한 컨셉으로 나왔지만 그 신선함이란 risk taking을 능숙하게 하지 못한 결과 대중들은 엔믹스의 음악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죠. 특히 그들은 이런 지속되는 대중들의 거부 반응에 중간에 컨셉을 한번 누그러뜨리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이 두 팀의 공통적인 문제점은 한마디로 팀 정체성이 알쏭달쏭하단 거예요. 바로 옆 동네 대기업 누님들은 기존의 걸 계승해서 본인들만의 영역을 더 견고히 하거나 아예 새로운 시도를 함으로써 아이돌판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곤 했는데 JYP는 지난 십몇 년 전의 걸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느낌이죠. 그런 점에서 기백군의 스토리 한 장에 담긴 이 한 줄이 참 와닿기도 했고요. 근데 엔믹스는 1년 사이에 팀 단위 엔터테이너로서 나름의 돌파구를 찾은 듯한 양상을 보였어요. 처음 믹스팝이란 걸 가져왔을 땐 팀의 차별화를 앞세워서 프로덕션에서 특징적인 변주를 내보이고 멤버들의 보컬 역량을 부각시키는 공식을 세웠잖아요. 그냥 시원하게 내지르는 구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서 고르가즘을 느낄 수 있도록요. 하지만 이런 게 2000년대 후반쯤엔 잘 먹혔을지언정 요즘 메타와는 살짝 맞지 않는 느낌이었어요. 그냥 곡 자체로만 들었을 때 다채롭기보단 오직의 중구난방한 기운이 맴돌았죠. 프로덕션적으로도 두 가지의 하위 장르가 유기적으로 이어지지 않고 뚝뚝 끊기는 느낌이 강했고요. 그리고 애초에 K-팝을 비롯한 여러 음악 시장에는 한 곡 안에서 두 가지의 서브 장르를 결합시키는 게 꽤 오래전부터 이어져 오던 양식 중 하나였는데 굳이 믹스팝이란 타이틀에 목맬 필요가 있었나 싶기도 했어요. 쏟아지는 고음난사에 정신이 없는 와중에 비트도 중간에 부자연스러운 형태로다가 바뀌니까 정신이 두 배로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런 시점에서 대중성 확보에 실패한 것 같고요. 근데 데뷔한 지 3년 만에 발표한 두 번째 EP에서 엔믹스는 그 점들을 어느 정도 보완해서 나왔다 할 수 있는데요. 수록곡들은 차치하고 타이틀과 싱글컷만 봤을 때 전작들과 다르게 자연스러운 beat changing을 취했고 뜬금없이 터지는 고음 폭격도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또 JYP 특유의 감성을 과감히 배제시키고 믹싱에서 트렌디한 맛을 살린 점도 엔믹스만의 강점과 잘 버무려졌다 생각하고요. 그니까 이 앨범은 엔믹스가 드디어 맞는 옷을 찾았다 까지는 아니지만 분명 그 실마리가 될 만한 작업물이었어요. 믹스팝이란 이름의 무게를 덜고 구성도 간결하게 가니까요. 이로써 확실히 그들의 앞으로의 행보에 더 귀 기울여지게 됐고요.
Como soñar, a soñar, a soñar, ey. Como soñar. Dash, I wanna dash, I wanna run it, run it, dash, I wanna dash, I wanna run it, run it.
한편 여기서 진짜 문제는 있지 누님들입니다. 데뷔한 지 어언 5년이 넘어갔는데도 이 팀의 컬러가 뭔지 명확히 규정 지을 수가 없어요. 그니까 이거를 보면 그들을 결속시키는 코어라고 할 만한 게 여전히 없단 거죠. 있지가 데뷔 때부터 밀어온 메시지는 남들과 다른 나, 누군가의 내가 아닌 그냥 나 자체로서의 나, 이런 자기애적 성향의 것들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주체성이 강한 이야기를 담보한 상태에서 정작 그들과 다른 팀들을 구분 지을 수 있는 요소가 뭔지 그게 참 모호합니다. 동시에 그들의 음악에서 꾸준히 지적되는 기존 팀들을 은근히 레퍼런스한 듯한 멜로디와 사운드는 그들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도리어 퇴색시켰고요. 또 그렇게 완성시킨 음악을 통해 그런 것들을 뛰어넘는 무언가를 보여주지도 못했죠. 이런 점들에서 최근까지 이어오고 있는 그들의 행보는 안일함과 안타까움의 굴레에 갇혀있는 느낌입니다. 이제는 JYP의 간판 역할을 할 연차도 되는데 몇 년째 같은 자리에서만 맴돌고 있다는 게, 물론 수치상으로 이어지는 가시적인 성과는 놀라울 정도지만 그 성적만큼이나 대중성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현재 있지에게 커다란 전환점을 맞이해야 할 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동시에 그 시간이 그리 오래 남지 않은 것 같고요. 그니까 다음 컴백 시즌 때 영혼이든 뭐든 간에 그냥 싹 다 갈아 넣어가지고 제대로 한번 터뜨려줬으면 합니다. 왜냐고요? 나 좀 살려줘.